안녕하세요. 기분 좋은 하루 맞이하고 계신가요? 저는 지금 조금 이른 아침 시간이에요. 수업하기 전에 잠깐 영상 하나 찍고 이제 수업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 배웠던 푸시 동작 어떠셨어요? 가장 많이 나오는 동작이니만큼 꾸준히 반복적으로 연습하셔서 조금 더 예쁜 푸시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가슴을 움직여보는 체스트 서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자, 보통 벨리뿐만이 아니라 다른 춤에서도 마찬가지로 많이 쓰이는 동작이니까 잘 알아두시면 써먹을 일이 조금 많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체스트 서클을 하기 전에요. 먼저 4개의 점을 한번 찍어보고 그 점을 연결하는 걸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위, 아래, 좌우 이렇게 연결하는 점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체스트 서클에서 주인공은 가슴이겠죠. 맞아요. 그러면 벨리를 하실 때는 한 동작 하실 때 한 가지 부위만 움직이게 되어 있다. 그죠? 그 점이 사실 굉장히 어렵죠. 자, 이번에는 가슴을 움직여야 되니까요. 하체 부분은 최대한 움직이지 않도록 해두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영상을 위쪽으로 상반신 위주로 찍으려고 합니다. 자, 엉덩이는요, 살짝 힘을 주셔야 돼요. 어떤 느낌이냐면, 엉덩이 두 개가 꽉 조인다는 느낌으로 다리를 스트레칭 한다는 느낌으로. 그러면 엉덩이에 둔근이 조금 힘이 들어간다는 느낌 드실 거예요. 동시에 아랫배를 쏙 집어넣으시는 거 잊지 않으셔야 해요. 나무의 뿌리처럼 탄탄하게 내 골반과 하체가 잡혀 있어야 위에 있는 나뭇가지나 줄기들이 더 자연스럽게 움직이겠죠. 갈대처럼이 아니라 큰 나무처럼 기둥을 탄탄하게 박아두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진행해 볼게요. 두 다리 쭉 펴시고요. 엉덩이 두 개 꽉 조으시고요. 동시에 아랫배까지 넣어주세요. 자, 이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서 먼저 내 가슴을 위아래로 움직여 볼게요. 제가 살짝 측면으로 한번 서볼게요. 자, 내 비피점을 생각하시고요. 하늘을 본다 생각하실 거예요. 위쪽으로 올릴게요. Up, down, up, down. 말이 up down이라서 쉽지 잘 안 되시죠? 맞아요. 자, 어떤 느낌이냐면요. 호흡을 크게 마셨다가 내쉰다 생각하시는데 이때 흉식 호흡을 하시는 거예요. 배로 볼록볼록 말고 가슴을 크게 늘릴게요. 숨 들여 마시고 들여 마시고, 그렇죠. 내 갈비뼈 사이사이가 최대한 늘어나게, 그리고 제자리로 돌아오게. 자, 어떤 분들은 이런 분 있어요. 맞아요. 흉식 호흡하라며요. 맞아요. 그렇지만 어깨에 내 몸통이 같이 움직이잖아요. 그게 아니라 내 비피점을 기준으로 생각하라고 말씀드렸죠. 맞아요. 내 어깨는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서 그렇죠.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아셨다면 내 앞쪽에 갈비뼈 사이사이가 늘어난다는 느낌으로 한 번 더 진행해 볼게요. 조금 움직여지시나요? 맞아요. 처음에는 내가 이런 움직임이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반경이 조금 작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계속 반복하시다 보면 훨씬 더 많이 늘어나겠죠. 자, 그럼 이번에는 좌우로 움직여 볼 건데요. 이 좌우는 위아래보다 조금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쉽게 설명드릴게요. 자, 먼저 내 나무 뿌리는 튼튼하게 박아두신 상태다, 그죠? 맞아요. 엉덩이 힘 딱 주시고요. 양팔 양옆으로 넓게 편 상태에서 손끝을 좌우로 한번 움직여 볼 거예요. 나의 엉덩이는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서 누가 내 팔을 쭉 당긴다 생각하시는 거죠. 시작. 오, 나는 갈 수가 없어요. 갈 수가 없어요. 엉덩이 잡고 계셔야 돼요. 반대쪽. 오, 나는 갈 수가 없어요. 갈 수가 없어요. 엉덩이 잡고 계셔야 돼요. 시작. 쭉, 쭉, 정지. 맞아요. 오른쪽으로 당겼는데 내 왼쪽 옆구리에 자극이 오죠. 아, 가슴을 좌우로 움직였을 때는 옆구리의 느낌이 오는구나를 아셔야 해요. 시작. 하나, 둘, 엉덩이 움직이지 마세요. 아랫배 힘 주시고 항문 꽉 조인 느낌으로 하나, 둘, 셋. 맞아요. 자, 이 상태에서요, 우리 가슴만 움직이기로 했는데 제 머리가 같이 움직이고 있지요. 머리는 제자리로 둘게요. 1, 2, 3, 4, 5, 6, 7, 8, 9, 정지. 맞아요. 내 가슴이 왼쪽으로 갔을 때 오른쪽 옆구리가 당긴다는 느낌 있으셔야 합니다.
좋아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반복해 볼게요. 내 가슴이 위아래로 움직여요. 시작. 잘하셨어요. 좌우로 갈게요. 엉덩이 힘 꽉 주시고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머리 움직이지 않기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엉덩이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꼭 잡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럼 이제 네 점을 연결해 볼 거예요. 엉덩이 힘 주시고요. 벌써 연결한다고요? 맞아요. 조금 이따 연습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 보시면서 한 번 더 체크하시고요. 설명으로 연결 한번 해볼게요. 엉덩이 힘 주시고 아랫배 쏙 끌어당깁니다. 뿌리 탄탄하게 박아두시고요. 1번입니다. 가슴을 위로 올릴게요. 맞아요. 연결. 네, 오른쪽으로 둘, 아래쪽으로 셋, 좌측으로 넷. 연결하셔서 시작. 1, 2, 3, 4. 엉덩이 다시 한번 힘주고 1, 2, 3, 4. 아랫배 다시 한번 힘주고 갈비뼈 사이사이 드러나고요. 내 왼쪽 옆구리 찌릿찌릿 당기고요. 가슴 아래쪽으로 갈비뼈 닫아주시고 내 오른쪽 옆구리 찌릿찌릿. 시작. 1, 2, 3, 4. 내 BP점을 생각하시면서 원을 만들어 볼게요. 1번, 2번, 3번, 4번. 1번, 2번, 3번, 4번. 맞아요. 혹시나 가슴 서클 하시다가 너무 힘들어. 그래서 조금 편하게 하시려고 이렇게 하시는 경우 많아요. 이거 뭐예요? 맞아요. 돌아가긴 하지만 내 어깨의 사용이 너무 크죠. 이렇게 어깨가 위아래로 같이 움직이게 되면 나중에 이동하면서 했을 때 굉장히 이상한 동작이 나와요. 이렇게 하는 동작은 또 벨리에서 나눠지는 tribal이라는 동작에서는 사용하셔도 되지만 가슴 하실 때 벨리 쪽에서는 오로지 가슴만이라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어깨 바닥으로 지그시 누른 상태에 아랫배 당기시고 엉덩이 힘주세요. 두 다리 스트레치. 반대로 가볼게요. 1번, 2번, 3번, 4번.
갈비뼈요. 내 오른쪽 옆구리요. 갈비뼈 닫고요. 내 왼쪽 옆구리요. 시작. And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천천히 연결하시면서 서클 만들어 봤습니다. 좋아요. 포인트 잘 잡으세요. 벨리 하실 때는 내 몸의 한 부분만 움직인다는 거. 그게 어렵고 그게 테크닉이라는 거예요. 그쵸? 자, 오늘은 상체를 움직였기 때문에 하체는 탄탄하게 잡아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좋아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연습 영상 올려드릴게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